네, 안녕하세요. 한스수학입니다. 비상 수학2 교과서 158쪽의 17번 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7번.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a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2분의 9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여라. 밑에 보기는 우선은 생략하고, 자, 이렇게 가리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곡선이 만약에 요 녀석이 이제 fx라고 했을 적에, 자, 요 녀석 다시 적으면은 x로 묶으면은 x-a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이 제로가 되려면 0 또는 a여야 되죠. x의 값이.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리면은 어떻게 그려지느냐? 이렇게 x축이 있을 것이고 fx라는 그래프가 우선은 아래로 볼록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아래로 볼록. 아래로 볼록인데 요때 x의 값이 얼마? 0이고 요때 x의 값이 a라고. A가 왼쪽에 있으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양수라고 했기 때문이죠. 그때 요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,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요 녀석을 말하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그 넓이가 2분의 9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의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? 응? integral 0에서 a까지의 fx dx 이렇게 적으면 안 됩니다. 왜 안 돼요? X축 아래에 있으면 요 정적분의 값은 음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넓이를 구하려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요. 또는 넓이라고 하는 녀석은 자, 요 범역에서 절대값을 씌워준 녀석이다. 근데 함수값이 음수기 때문에 요 녀석은 어떻게 된다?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0에서 a까지의 fx dx이다. 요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녀석을 집어넣고 이제 하면은 게임 끝나는 겁니다. 넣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그 위에다가 할게요. 는 빼기 대괄호 하고, 자, 적분해 보겠습니다. 3분의 1 a a가 아니라 x죠. X 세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ax 제곱, 어디서 어디까지? 0에서 a까지. 고로 요 녀석은 마이너스 하고 그 다음에 a를 집어넣으면은 3분의 1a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a 세제곱이네요. 그래서 밑에 거 지우고 요 녀석이, 자, 요 녀석이 얘가 6분의 2a 세제곱이고 얘가 마이너스 6분의 3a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1a 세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 6분의 a 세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그 녀석이 얼마다? 2분의 9다. 2분의 9니까 양변에 6을 곱하면은 a 세제곱은 여기다가 6을 곱하면은 2분의 9 곱하기 6이니까 약분해서 얼마?
얘는 3의 세제곱이 된다. 고로 우리는 a가 얼마이다? 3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문제라는 거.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. 자, 이어서 18번. 자, 18번. 두 곡선, 요 녀석과 요 녀석과 두 직선 x는 0, x는 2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. 자, 우선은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부터 요 녀석을 fx라고 하고 요 녀석을 gx라고 할게요. 그러면은 요 fx라고 하는 녀석은 x-2 그 다음에 x-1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, 요 녀석은 자, 얼마? 자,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1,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, 1 이렇게 쪽쪽 하면은 얼마? 1은 2 더하면은 3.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? 마이너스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. 그래서 요 앞에 나와 있는 거 요거 빨간색, 뒤에 나와 있는 거 요거 파란색 해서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볼게요. 자, x축을 그리고요. 제일 먼저 누구? 요 빨간색 y는 fx를 그릴 건데 0이 되려면은 x는 얼마? 1과 2와 1이어야 되죠. 그 다음에 요 녀석이 0이 되려면은 x는 얼마? 1과 2여야 됩니다. 둘 다 1과 2네요. 그래서 빨간 녀석은 아래로 볼록이니까 어떻게끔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다. 얘가 얼마? 1이고요. x값이 1, 그 다음에 여기가 2입니다. 그 다음에 파란 녀석은 어떻게 그려진다? 참고로 요 빨간색의 y는 fx입니다. 그 다음에 파란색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요. 1과 2. 그래서 어떻게? 이렇게 그려진다. 얘가 y는 gx입니다. 고로 지금 직선이 두 직선 x는 0, x는 0, x는 0. 어떻게 x는 0이라고 하는 녀석을 자, 요 파란색 말고 초록색으로 그리도록 할게요. 그렇게 안 보이지만 얘가 0이랍니다. 그 다음에 얘가 2랍니다. 그래서 x값이 얘가 0이고, 그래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어떻게 나뉘어지냐, 요 녀석과 그 다음에 요 녀석으로 나뉘어지죠. 물고기 같네요, 물고기. 그래서 이 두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요 앞에 나와 있는 요 녀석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1까지 해서 위에 것에다가 아래 것을 빼야 되죠. 위에 것이 빨간색이니까 요 녀석은 다시 말해서 fx에다가 빼기 밑에 거 파란색 gx를 해야 된다 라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오렌지 색깔 물고기 몸통 요 녀석은 어떻게 되느냐? 더하기 integral 1에서 2, 1에서 2까지 해서 위에 게 파란색, 즉 gx, gx에다가 빼기 얼마를 해야 된다? 아래쪽에 있는 요 빨간색 fx를 해야 된다. 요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. Dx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. 자, 좀 지우고요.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지우고 그림도 지우고 밑에 있는 거 이거 산수잖아요. 산수. 자, 앞에 있는 거 요 녀석부터 계산하면은 는, 자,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? 0에서 1까지. 자, fx가 요거 빨간색으로 칠한 요 녀석 얼마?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인데 거기다가 빼기 gx니까 요 부호들 다 싹 다 change 되겠죠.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괄호 닫고 dx 이렇게 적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어디서 어디까지? 1에서 2까지, 1에서 2까지의 파란색부터 적으면은 파란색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에다가 빼기 얼마? fx니까 부호 다 싹 다 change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. 되게 기네요. 그래서 이거 지울게요. 이제 앞에 것부터 이제 산수를 하면은 우선 좀 날릴 것부터 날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릴 게 없네. 그래서 요 녀석 다 정리를 하면은 integral 0에서 1까지의 얼마? 2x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 dx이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거 integral 1에서 2까지의 얘도 똑같네요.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4 dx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 앞에 있는 녀석을 적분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? 3분의 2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6이니까 3x 제곱 플러스 4x 대괄호 닫고 0에서 1, 그 다음에 더하기 뒤에 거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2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6이니까 3x제곱 마이너스 4x 대괄호 닫고 1에서 2 이렇게 하면 되고, 그래서 엄청 기네요. 네, 산수가 복잡해요. 자, 우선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? 앞에 거 3분의 2 빼기 3 플러스 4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생략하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거 2를 집어넣으면은 요 녀석은 요렇게 할게요. 넣고 빼기 넣고 이거를 안 쓰고 요 안에다가 바로 넣고 할게요. 마이너스 뒤에 거 바로 적어주면은 뒤에 거 파란색으로 적을게요. 요 녀석 마이너스 3분의 2에다가 얼마? 2를 집어넣으면 8, 1을 집어넣으면 1이니까 8 빼기 1. 그 다음에 더하기 3, 2를 집어넣으면 4, 빼기 1을 집어넣으면 1이니까 이렇게 되고, 마이너스 4하고 2를 집어넣으면 2 빼기 1 이렇게 되겠죠.
하, 기네요. 그래서 이거 산수 엄청 기네. 그래서 요 녀석을 이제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해서 답이랑 틀리면 엄청 화가 나죠. <laughs> 3분의 2에다가 1을 더하면은 얼마? 3분의 5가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파란색 얼마? 3분의 2에다가 7을 곱하면은 3분의 2, 7에 14, 그 다음에 플러스 3, 3은 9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요렇게 되겠고, 요 두 녀석 계산하니까 얼마다? 마이너스 3분의 9니까 마이너스 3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두 녀석 계산하니까 플러스 5다. 고로 얘는 2다. 정답은 2라고 답할 수 있다. 맞네요. 네, 그래서 18번의 문제는 이렇게 아주 산수가 조금 더러운 아주 지저분한 문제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정답은 2번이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문제풀이를 이어서 나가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